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해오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을 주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기쁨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이제 2023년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 다시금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또 축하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느끼며 또 2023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에 새로운 결단을 갖고 주님 뜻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성경을 따라 성경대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서 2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성경대로 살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상에는요, 크게 두 가지 사람의 종류가 있어요. 성경대로 사는 사람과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대로 사는 사람과 마음대로 사는 사람. 그러니까 성경을 기준으로 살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인데요. 자, 우리가 성경대로 살면 어떤 사람의 모습, 어떤 마음가짐이 되는지 오늘 함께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1절 말씀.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자, 악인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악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불안한 거예요. 도망하는 거예요. 반대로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합니다. 그러니까 이 담대함이라는 것은 과연 어떻게 나오는 것이냐? 담대함, 영어로 confidence인데요. 이 담대함의 뿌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입니다. 담대함의 뿌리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사람이요, 담대하다는 것은 어떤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겁니다. 원하는 게 확고하고 또 마음에 두고 사랑하는 게 확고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아, 내 인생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자. 그냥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하자라고 결단한 사람은요, 이 세상에 두려울 게 하나도 없이 담대하다는 거예요. 자, 악인과 의인은 그렇게 달라요. 2절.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담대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이 담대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에서 멀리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철과 지식을 배워 그 사람들 때문에 자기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온 세상 자기 나라 사람이 다 잘 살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악인, 나라의 악인이 득세하게 되고 죄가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주관자가 많아지고 그럼 나라의 기강이 무너져가기 시작하고 공동체가 하나가 되지 않고 엉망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마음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기준이 없는 거예요. 기분이 좋으면 좋은 거고 안 좋으면 안 좋은 거고. 그런 사람이 세상에 주관자가 된다면 다른 사람을 다스릴 때 자기 기분대로 다스릴 때 엉망이 되겠죠. 그 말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3절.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자, 폭우가 와요. 바람과 비가 내려서 곡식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쓸어가 버립니다. 마찬가지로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가 그렇다는 겁니다. 학대라는 말이 있어요. 학대, 학대. 학대는 악인을 수식하는 중요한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학대. Abuse입니다. 4절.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요, 기준이 있죠? 의의 기준이 있어요. 분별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분별력. 그래서 이 분별력은 잘못된 악을 악이라고 얘기하고 의를 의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율법을 버린 자는 그래서 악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반드시 그 분별력을 발휘해서 옳은 것을 옳다고 얘기하며 악인을 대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악인에게 굴복하지 마십시오. 악인에게 절대 굴복하지 마십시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악인이라고 생각됐을 때 절대 굴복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정하세요. 마음에 정하세요. 5절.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예, 악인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정의를 갖다 대도 그게 옳은지를 모릅니다. 결국 기준은 자기 기분에 달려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때는 좋기 때문에 옳은 것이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안 좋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에 절대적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반대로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예, 하나님을 기준으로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이치를 깨닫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6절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예, 가진 건 없어도 가난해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반대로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는 겁니다. 이 6절 말씀은요, 8절과 연결이 됩니다. 8절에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이게 중한 변리라는 말은 이자, interest를 너무 많이 많이 올려서 돈을 조금 빌려주는데 이자로 많이 그렇게 이익을 얻는 것을 얘기하죠. 악한 겁니다. 예, 율법에, 하나님 율법, 모세 율법에 이것을 금하고 있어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이 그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재산을 늘려요. 근데 하나님께서 결국 그 재산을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돌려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익한 길로 그 잘못된 재산을 돌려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6절, 7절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느니라. 자, 율법을 지키는 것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음식을 탐하는 자, 기분대로 행하는 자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것은 옳지 못하다, 악하다는 겁니다. 9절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가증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서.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주여 주여 기도하고 아무리 노래 찬양을 해도 그는 하나님을 따라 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는 인생이기에 가증한 것이죠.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으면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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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10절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이 성실한 말은 사람이 있건 없건 혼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마음을 이미 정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직한 자, 성실한 자는 의인의 매우 중요한 수식어입니다. 정직과 성실. 그런데 악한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을 이용해서 악한 길로 유인할 수도 있죠. 결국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11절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부자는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해요. 부자는 돈이 많아서 그 돈이 곧 자기의 지혜라고 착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성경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지혜로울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겠죠. 그런데요, 부자들은 착각해요. 돈이 곧 자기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아진 게 자기의 능력으로 다 그렇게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잘 살펴 복된 인생이 된다는 거죠. 12절 그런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얘기했습니다. 명철이 있고 지식이 있고 율법, 정의, 지혜, 성실, 정직에 이런 수식어가 붙은 사람들, 의인이죠. 이런 사람이 세상의 권세를 잡으면 영광스러워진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사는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숨는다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13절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예, 하나님 성경대로 살다 보면, 하나님 뜻대로 살다 보면, 예, 때로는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또 잘못을 범한 상대방에게 그 사죄를 하고 죄를 드러내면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이게 복입니다. 죄를 자복하고 버려야 돼요. 그게 하나님과 사람의 불쌍히 여김을 받는 또 긍휼을 입는 복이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 14절. 항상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곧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 이 완악하는 말은 강팍하고 영어로 hardened heart죠. hardened heart. 딱딱해져 버린, 굳어버린 마음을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재앙에 빠지게 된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결단하세요. 결단이요. 아, 내 마음 이제부터 내 기준, 삶의 기준은 성경이다. 나의 기준은 성경이다. 성경 말씀을 따라 살겠다. 그렇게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명철과 지식, 율법, 정의, 지혜, 성실, 정직, 형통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복된 인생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기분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아직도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다만 매일 매순간 우리 마음에 결단하며 하나님, 그렇지요. 생명의 기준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성경을 올바로 따라 하나님 복된 인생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우리가 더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이런 기도하실 때요. 네, 먼저 이렇게 말씀 들으신 것에 대해서 결단하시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교인들 서로 이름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중보하는 시간 꼭 가지면 좋겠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또 국회의원들, 법관들을 위해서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아침에 또 기도하시고 중보하며 자유롭게 행하겠습니다.